근데 지금 이 마카님께서는 내 모습이 마음에 안 들고 뚱뚱한데 막 살을 빼고 싶은 의지가 있으신 거잖아요.
아니에요. 이분께서는 자기가 괜찮아요. 괜찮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아, 자기는 괜찮아요?
자기는 괜찮다고 말을 하잖아요.
아, 살 빼고 싶다 했는데?
아니, 보세요. 저는 제 통통한 모습, 제 자신도 사랑하고 싶다고 했어요.
아,
네. 살이 쪄도 사랑스러운 사람들은 많던데, 제가 말한 거잖아요.
근데 제 자신은 왜 이렇게 찌질해 보이는지.
그거는 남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건데, 저는 살이 쪄도 힘들어하지 않고 오히려 매력으로 승화하는 사람들, 승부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도 똑같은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난, 어,
우린 다른 세상에 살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을 보고 더 힘들어할 것 같은데, 오히려 그거를 더 무기 삼아가지고 자기가 떳떳하게 딱 내세웠을 때.
어. <laughs> 뚱뚱하다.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내가 괜찮으면 괜찮죠. 살이 찐 제 모습 때문에 대인기피증에 걸렸어요. 친구들, 친척들 다 못 만나겠고 집에만 콕 박혀 있어요. 나갈 땐 모자에 마스크까지 얼굴을 가려야만 나갈 수 있어요. 살을 빼려고 다이어트를 시도는 해봤지만 꾸준히 못해서 늘 실패했어요. 근데 저는 통통한 제 자신도 사랑하고 싶어요. 살이 쪄도 사랑스러운 사람들도 많던데 제 자신은 왜 그렇게 찌질하게 보이는지. 그래도 살이 찌니 공부하는데 지장이 많이 생겨요. 지금 공시 준비 중인데 살이 찌니 의욕이 꺾일 때가 있어서 걱정입니다. 제가 그만큼 외모에 집착하는 사람이 되었나 봐요. 살은 빠지면 빠지겠지 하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싶은데 그 방법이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내 모습도 그러려니 하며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도움 부탁드립니다. 라고 사연을 써주셨는데 딱 진짜 20대 여자라면은 다 똑같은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네.
몰라요. 이분이 여성분이신지 남성분이신지 잘 모르겠지만 남자들도 좀 살이 쪄서 컴플렉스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꽤나 많아요.
네. 그쵸, 맞아요.
이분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살이 찐 자기 모습을 남들의 시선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음,
지금 그대로 자기 자신만의 매력이 있고 그리고 모습이 있는데 내가 내 모습을 나를 사랑해주지 못하면 어떡하냐고.
음.
자신감을 가지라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리고 저도 이 영화 이제 어떤 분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I Feel Pretty라는 영화가 있는데 정말 뚱뚱하고 불만인 여자가 갑자기 환상에 빠져가지고 자기가 이쁘다고 착각하고 자신감을 가진,
I've always wondered what it feels like to be just undeniably pretty. I've been on all of these sites and no one even looks at me anymore. They only care about the
저도 봤어요.
네, 영화.
picture.
네, 예고편으로 봤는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되게 자존감 올리기에 사랑 되게 재밌게 봤더라고요.
오, 재밌겠다.
네.
더 나아가서 이분은 또 이 말 해주셨어요. 내가 나를 사랑할 때 비로소 남들에게도 사랑을 받는다고.
음,
처음에 힘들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본인을 많이 사랑하라고 하시네요.
이렇게도 써주셨네요. 마카님이 외모에 집착하는 타입이 아니라 요즘 사회 분위기가 외모에 많이 치중되어 있어 무시할 수 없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도 자기관리가 중요시되는 사회인 건 확실한 거죠. 자기관리를 못하면 못했다고 욕하는 분위기니까. 더군다나 살이 찌면 만사가 귀찮고 무기력해지기 때문에 스스로를 위해서 살이 많이 쪘으면 좀 뺄 필요가 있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솔직하게 정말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예진님은 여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저는 자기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살이 쪘다고 내가 생각하면은 빼야 되는 거고 그만큼 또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는 인정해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쁜 게 좋은 게 사실이잖아요. 이것도 되게 좋은 꿀팁이네요. 공부하면서 건강을 위한 다이어트 운동이나 산책을 해보는 거 어떨까요? 물론 병행하는 거 너무 어렵죠. 그렇지만 자신의 신체가 변화하는 걸 보면서 성취감도 느끼고 또 자신감도 생길 거예요. 그렇다면은 공부에도 더 좋은 영향을 받겠죠? 라고 이렇게 써주셨는데 너무 좋네요.
맞아요. 근데 다른 분들께서는 살을 빼라는 식으로 댓글을 조언을 해주셨는데 이분께서는 되게 좋은 저는 댓글이라고 생각해요.
네.
글쓴이님 지금 모습이 너무 젊고 아름답다고. 제가 20대 초반에 살이 10kg 정도 찐 적이 있는데 그때 대인기피증이 걸렸대요.
너무 똑같은데요.
네, 이분처럼.
네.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 통통하던 모습조차 젊은 나의 모습이고 그게 너무 사랑스러웠던 거죠.
오.
네, 왜 남들 때문에 불편하게 사나요? 자신감을 가지고 공부하는 중에는 살이 찔 수도 있는 거죠. 힘내세요. 화이팅!
맞아. 살 좀 찔 수 있는 거죠.
살 좀 찔 수 있지.
맞아요.
맞아. 데리고 와. 누가 그랬어.
남들이 연예인이 아닌 이상 다른 사람한테 큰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마시고 편하게 있으세요.
진짜 냉철한 말인데 사실 맞아요.
<laughs> 네.
이것도. 예. 남들이 내가 신경 쓰는 것만큼 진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서님, 제가 어제 어떤 옷 입었게요? 봐봐요.
근데 되게 이쁜 옷 입었다고 생각하고 물어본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관심이 있나 없나.
아예 그렇죠. 이만큼 몰라요, 사실.
네.
예. 제가 예진님한테 관심 <laughs> 아예.
<laughs> 아니, 저도 제서님 뭐 입었는지 몰라요.
예. 아, 그래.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이만큼 사람들은 사실 신경을 좀 덜 쓰는 부분이 있죠.
네.
그러니까 마스크를 끼고 어디를 갈 정도로 그렇게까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마카님이 사연에 적어주셨듯이 자기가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진짜 살을 빼서 좀 뭔가 자신감을 얻던가.
네.
두 번째는 자기가 그 모습을 진정 더 자신감을 높여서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죠.
네. 되게 심플하게 딱 두 가지.
네, 네, 먹지.
너무 좋네요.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분이네요.
예, 실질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 우리는 또 마카분들께서 중에서도 되게 다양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네.
진짜로 운동하고 공부를 병행하는데 <laughs> 살이 찐다는 것은 자, 전문 상담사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자존감을 키우기 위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대요.
오.
자, 자존감의 면역을 높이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는 나는 사랑받고 싶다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라고 하시네요.
음.
그리고 둘째는 타인에게 사랑을 받고 싶다면은 자신이 먼저 사랑을 하는 것을 연습을 하라고 하세요. 셋째는 작은 것부터 성취하는 습관을 들이라고 하시네요. 그게 큰 것이 아닌 작은 것부터, 아주 사소한 것부터라도 상관없대요. 그걸 통해서 자존감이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자기가 성취감을 맛보라고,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시네요. 넷째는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을 곁에 두라고 하세요. 그리고 거기서 또 중요한 거는 자기가 스스로 인정하고 자기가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남들에게 칭찬을 받았을 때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해주세요.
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사랑할 줄 모르고 자신에 대해서 존중이 없으면은 남들이 아무리 칭찬해봤자 나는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시네요.
음. 맞아요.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근데 외모에 집착을 하시는 분이라고 자기가 생각을 한대잖아요. 외모 집착을 버릴 수는 없으니까 외모 집착을 하는 만큼 어느 정도는 다이어트도 꾸준히 지속을 하되 자기가 자신감을 좀 더 얻어서 성취감을 맛보는 그런 칭찬, 자기가 이야기를 해주고 성취감을 찾는 조그마한 행동 같은 것들을 하면은 충분히 바뀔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저는 오늘 사연을 보면서 정말 마카님이 힘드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상에 얼마나 이쁘고 잘난 사람들이 많습니까? <laughs> 저보다 이제 저도 생각을 하면은 연예인들 보면서 아, 너무 이쁘다, 잘났다, 근데 나는 뭐지? 라고 생각이 드는데 남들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있는 모습을 이뻐해줄 때 오늘보다 더 내일이 예뻐졌다면 그거 가지고 만족했으면 좋겠어요. 더 나은 나의 모습을 보면서 마카님의 이런 자기 비하적인 모습, 또 콤플렉스나 대인기피증 이런 모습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그만큼 아끼고 남들을 위해서 살지 마시고 자기 자신감 그리고 당당하게 자기 자신을 아껴주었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소중한 당신이에요. 네.
소중합니다.
네.
<laughs>
잘 하실 수 있어요. 그쵸?
네, 화이팅!
네.
같이 힘냅시다.
화이팅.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나의 고민, 당신의 고민. <laughs>